오늘은 이제 괴강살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이 괴강살 같은 경우는 무토일간이랑 경금일간, 임수일간만 있어요. 그게 이제 각각 지지의 진토랑 술토를 만날 때 다 이게 괴강살이 되거든요. 그래서 뭐 이 괴강살 외우는 건 쉽죠. 괴강살은 무토랑 경금이랑 임수만 있다. 그리고 이 무토, 경금, 임수가 여기 진토나 술토를 만났을 때 이제 괴강살이 되는 거고, 대운에서 얘네들을 만나도 괴강살이 되는 거예요. 뭐 이런 거죠. 여기 뭐 무토다 그러면은 여기 진토를 만나면 괴강살이 있는 거고요. 얘가 그러니까 이거는 괴강 백호까지 되죠. 괴강 백호에 홍염까지 되는 거죠. 무토와 진토를 만나면. 그러니까 이 무진일주들이 유능하고 잘나고 똑부러진 사람들이 엄청 많다니까요. 그러니까 엄청 세요. 빡세요. 무진일주들이. 홍염, 백호, 괴강 다 걸려 있잖아요. 이렇게 되고 대운에서 뭐 술토 만난다. 그래도 괴강이 또 되는 거죠. 그러면은 사주내에 있는 괴강 백호살을 충하면서 들어오면서 자체로 또 괴강살이에요. 그러면 이럴 때 이제 대부분 어떤 압력이 너무 세져가지고 비견을 때리는 형태로 들어오다 보니까 자기 몸이 좀 불편한 그런 부상이나 사고 이런 게 따른다든지, 아니면 자기 그 주변에 함께 살아가고 있는 형제나 주변 사람, 자기가 키우는 뭐 애완견이 됐든 동물이 됐든 자기와 가까운 그런 생명체들이 부상, 사고를 당한다든지 이런 현상이 발생하기 쉬워요. 이런 식으로 괴강살이 되죠. 대운에서 들어올 때도 괴강살 특징이 나타나고, 이 사주 내에 이런 식으로 놓여 있어도 괴강살 현상이 나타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뭐 이런 거죠. 여기 이제 경금일간이 여기 술토를 만나도 괴강살이 되고 진토를 만나도 괴강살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됐을 때 그 똑같은 괴강살인데도 약간 느낌이 좀 달라요. 왜 다르냐면은 경금이 그 진토를 만났을 때는 12운성은 양지가 되고요. 그 다음에 술토를 만났을 때는 이게 쇠지가 되기 때문에 양지는 12운성상으로 그 에너지 자체가 굉장히 낮은 거잖아요. 그리고 술토는 쇠지니까 엄청 강하게 유지되고 있는 형태고, 그러다 보니까 이 같은 괴강살이더라도 훨씬 그런 터프함이나 박력이나 어떤 빵빵 터지는 그런 적극성, 투쟁심, 나서는 성향, 자립 독립적인 성향이 이 진토와 술토의 차이는 엄청 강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게 어떤 한 에너지가 응축돼 있고 압축돼 있는 그런 걸 의미를 하거든요. 성격 성향적으로 일간이 괴강살이 이렇게 놓여 있으면 진토에 놓여있던, 양지에 놓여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어떤 자극이나 마찰 이런 게 자기한테 놓여지면은 양지임에도 불구하고 가끔가다 이렇게 들이받고 공격적이고 이런 성향이 나타나게 돼요. 근데 이제 그런 공격적인 성향이 이제 12운성으로 양지가 아니라 이렇게 쇠지에 놓여 있으면 훨씬 더 세게 강하게 나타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그 폭발력이 이 양지에 놓여 있으면 그냥 뭐 3단계다 치면은 이 괴강살이 놓이면 이게 3단계인데 어떤 상황에 따라 어떤 환경에 따라 어떤 위급 상황 그런 걸 발생을 하면은 이게 갑자기 3에서 막 9단계까지 팍 상승을 하는 거예요. 이때 피크를 쳐 팍 올라가가지고 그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게 그 양지에 있지 않고 술토에 놓여있다. 그러면은 쇠지에 되잖아요. 쇠지 이런 식으로 돼 있다. 그러면 이게 기본 3이 아니라 한 7 정도 돼요. 7 정도 되어 있으니까 7 정도 되어 있는 그 힘의 세기에 괴강살이 놓여 있으면 이게 피크를 칠 때 훨씬 더 세게 올라가는 거죠. 그러면 막 15단계 이렇게까지 팍 에너지가 팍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진토에 괴강이 있는 사람보다 이 술토에 있는 괴강살이 훨씬 더 순간 에너지 폭발성, 공격성 이런 게 강하게 이제 분출을 하게 되는 거죠. 성향적으로 볼 때. 그래서 이 괴강 있는 사람들이 원래는 이게 그렇게 공격적이고 드세고 뭐 그렇진 않아요. 왜냐면은 여기 그러니까 임수가 진토를 만났을 때는 이게 인묘지여서 약하고, 경금이 진토를 만났을 때는 양지에서 약하고, 무토가 술토를 만났을 때는 이게 인묘지에서 약하거든요. 기본적으로 12운성이 약하잖아요. 근데 이게 여기 임수가 술토를 만나면 관대지는 엄청 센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괴강살의 힘의 세기가 훨씬 더 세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경금이 여기 술토를 만나면 쇠지가 되니까 또 엄청 세게 나타나고, 무토가 진토를 만나면 아까 말한 것처럼 그런 백호, 괴강, 홍염까지 다 놓이니까 엄청 세게 느껴지는 거고 사람이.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괴강살이더라도 이 12운성의 그 강도에 따라 사람이 이제 달라 보이게 되는 거죠. 근데 하여튼 간에 이 괴강살에 놓여 있으면 인묘지에 놓여 있건 간에 여기 양지 간에 여기 인묘지 또 이렇게 놓여 있는데, 이래도 한 번씩 그렇게 자극이나 어떤 그 위기 상황이나 자극을 하면은 크게 이제 미친 척하고 다 젖어버릴 수 있을 정도로 폭력적인 성향, 공격적인 성향 이런 게 있다는 거죠. 근데 이제 이미 진을 만났다든지 경이 진을 만났다든지 무가 술을 만났을 때는 자체적으로 보통적인 에너지 자체가 12운성적으로 많이 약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좀 자립 독립적이고 뒷심이나 이런 거 좀 약한 형태로 가요. 근데 이게 괴강살이 놓여있으면 꾸준한 힘이 이렇게 강하다는 게 아니라 한 번씩 이렇게 낮게 가는데 이게 한 번씩 탁 치고 탁 치고 탁 치고 이렇게 올라가는 순간적인 그 에너지 파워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 피크 치는 힘이 그게 그 비겁인지 아니면 식상에 해당되는지 재성에 해당되는지 관성에 해당되는지 뭐 이런 거를 봐주면서 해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비겁이 성격적으로 이게 세지고 강해지는 그런 시점에서는 이제 나의 그런 적극성이나 투쟁심이나 어딘가에 집중해가지고 몰빵해가지고 팍 그때 순간적으로 에너지, 힘, 집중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돼요. 그래서 사람이 다 괴강살이 놓이면 좀 한마디로 미친 척하고 하나에 집중하고 몰입하고 힘을 쓰고 순간적인 그런 집중력, 끈기 이런 거를 보여줄 수가 있어서 이게 유능으로 가요. 유능. 백호살과 비슷하죠, 느낌이. 그래서 이 괴강살이 있는 사람들도 좀 한 가지 분야의 전문가 형태로 이렇게 좀 똑부러지는 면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한마디로 괴강살이 있으면 한 번씩 괴력을 뽐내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 스포츠 선수들도 괴강이 많아요. 그러니까 한 번씩 그 에너지를 팍 쥐어 짜가지고 팍 뿜어내는 힘이 돼요. 그러니까 뭐 그 괴강살 있는 사람들이 운동선수들이 되게 많아요. 축구선수, 스케이트 뭐 이런 쪽 순간적으로 힘을 이렇게 쏟아부는 그런 쪽으로 많아요. 육체적인 그 체력 이런 거를 순간적으로 뿜어내야 되는 그런 쪽에 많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고통도 좀 참아내고 이런 게 좀 강한 거죠. 고통을 참아내고 버티고. 비겁이 이제 여기 그 괴강살에 놓이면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그러면 비겁은 내 몸 엔진이 되는 거잖아요. 그 내 몸 엔진에 그런 폭발력이 있다, 한 번씩. 근데 이제 그게 그 좋은 쪽으로는 그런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지구력이 되고 뚝심이 되고 한 번씩 이렇게 뿜어낼 수 있는 유능인자가 되는데, 그게 이제 그 괴강살도 역시 에너지가 응축되어 있다가 팍 쏟아내는 그런 힘이 되다 보니까요. 이게 그 충이 들어온다든지 합이 들어올 때 어떤 그런 건강적인 요소, 부상 이런 사고수가 좀 따르기가 쉬워요. 그래서 이 괴강살도 백호살과 마찬가지로 육체 건강 관련해 가지고는 불리하게 나타나는 신살 이렇게 되는 거죠. 연주 괴강살이 좀 약하게 나타나요. 그래서 이 괴강살도 나타나는 현상이 가장 좀 활발하게 강하게 나타나는 게 뭐 이런 거예요. 여기 임수일간이다 그러면은 여기 술토가 여기 월에 있던지 일에 있던지 이러면은 그 여기가 항상 강하게 나타나는 거라고 했잖아요. 1번, 2번, 3번, 4번 이런 순으로 나타난다고 했잖아요. 이 성격 성향이 여기가 45%, 여기가 35%, 여기가 5%, 여기가 15% 이렇게 되는 형태다 보니까 항상 이 월지와 일지에 있을 때 현상이 강하게 나타나요. 여기 이렇게 있으면 이러면 100%죠. 그러면은 이런 성향이 100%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러면 다 반대지다 이러면은 아유 이러면은 사람 빡세죠. 그래서 이 괴강살이 있다는 거는 뭔가 이 항상 스프링이 이렇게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올라와 있다면 이 괴강살 된 사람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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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눌려 있는 상태예요. 이렇게 압축이. 예, 그러니까 이게 보통 사람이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띵가띵가 이렇게 한 이 정도 높이로 왔다 갔다 한다. 그러면은 괴강살이 있는 사람은 여기 이렇게 있다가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갈 수가 있죠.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또 아래로도 많이 떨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올라갈 때는 팍 올라갔다가 떨어질 때는 또 죽어라 떨어지는 형태로 돼요. 그러니까 등락폭이 좀 항상 심하게 있는 거죠. 기운도 팍 썼다가 아플 때는 아이고 나 죽네 이렇게 좀 아플 때 그냥 심하게 아플 수가 있는 거고, 건강도 이렇게 되는 거고, 이걸 만약에 재성으로 쓴다. 이거를 뭐 임술 이렇게 있다. 그러면 임수가 지금 괴강에 놓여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재성으로 쓰는 저기 무토일간이다. 이런 식으로 있다. 그러면은 이 재성이 괴강으로 한 번씩 이렇게 팍팍 피크를 치면서 빵 터졌다가 아니면 팍 떨어졌다 이런 상태예요. 그러니까 벌 때는 엄청 많이 벌 수 있고 까먹을 때는 또 엄청 까먹을 수 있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통이 크다, 그릇이 크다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벌 때 왕창 벌어버릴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사람들은 대부분 사업, 투자, 경영으로 많이 가겠죠. 거기다가 일간까지 이런 백호나 괴강살이 놓여있다. 그러면 내가 한번 힘을 쓸 때 팍 써가지고 끌어당겨 버릴 수 있는 힘이 있으니까 이 재성이나 관성 뭐 이런 식상이 괴강에 놓여있고 내 일간도 거기에 놓여있다. 그러면은 재성이면 그 금밭 그런 재물 창고 이런 것도 한 번씩 이렇게 팍팍 크게 이제 터지는 형태의 재물을 만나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내 일간도 그런 괴력을 한 번씩 뿜어낼 수 있는 힘이 있으니까 한번 돈을 쓸어 담을 때 보통 사람이 뭐 한 자루 쓸어 담는다, 한 자루 쓸어 담는다 그러면 나는 뭐 이건 뭐 열 자루씩 막 이렇게 쓸어 담아 버릴 수 있는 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백호 괴강살이 있는 사람들은 이게 한 번씩 일을 저지를 때 크게 저질러요. 그러니까 한 번 올라갈 때 팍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게 있는 거죠. 근데 그게 건강 쪽으로는 한 번 하면 이게 빵 터져가지고 그 혈관이나 어떤 사고 부상 뭐 이런 게 좀 따르기가 쉽고 이렇게 되는 거죠. 정화일간이 임술 있잖아요. 이러면은 그 남자가 그 백호 괴강살에 놓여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남자가 한 번씩 이렇게 빵빵 능력을 힘을 쓸 수 있고 괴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남자가 되다 보니까 어떤 직업적으로 굉장히 유리한다거나 잘난 형태의 남자를 만나는 경우가 엄청 많아요. 이렇게 그 관성의 괴강살에 놓여 있으면 이런 형태로 여성분들은 많이 있고, 그 다음에 이 조직 자체가 그러니까 이 괴강살은 좀 산적 같은 느낌이고 이 백호살은 호랑이 같은 느낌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산적같이 이렇게 무시무시하고 덩치도 있고 세력이 있고 쉽게 볼 수 없는 그런 유능하고 잘난 사람들이 소속되어 있는 조직이라면 그 조직이 보통 조직이 아니다. 사회에서 좀 규모가 있다든지 엘리트 집단이랄지 유명하다든지 이런 형태로 그런 조직, 그러니까 관성은 나를 불러대고 내가 소속되어 있고 나를 찾는 그런 고객 손님들이 그렇게 산적같이 뭔가 쉽게 볼 수 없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 내가 일을 풀어갈 때는 고생스럽겠지만 그걸 뭔가 달성하면 보상도 크게 따를 수 있는 환경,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관성이 놓여 있으면 이제 남자가 어떤 건강, 사고수 이런 걸 조심해야겠다, 이렇게 되겠죠. 내가 아니죠, 이거는. 이런 식으로 놓여 있으면 이 남자가 서 있는 모습이 괴강살이 놓여 있으니까 이 괴강에 들어오는 뭐 진 들어가지고 충한다든지 뭐 하발, 그러니까 괴강살이 나타나는 현상은 하발 때 나타나든지 충할 때 나타나든지 이런 식으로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나이가 드신 분들은 이렇게 돼 있으면 관성이 괴강살이 있으면 남편, 배우자 이런 게 건강적으로 손상이 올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뭐 임, 경, 술이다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이거를 재성으로 쓰는 병화일간이다. 그러면은 편재가 지금 괴강살에 놓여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편재는 아빠가 되죠. 부모님. 그래서 부모님이 이렇게 괴강살에 놓여 있다. 그러면은 부모님의 능력이 그 산적같이 규모가 있다든지 아니면 엄청난 그런 세력이 있다든지 그 금전적인 그런 실속이 있다든지 사회에서 어느 정도 주름 잡고 있는 위치가 있다든지 이런 형태로 잘난 형태로 가기가 돼요. 쉬워요. 그런 형태로. 그렇지 않다. 그러면은 내가 이 시기에 그런 돈을 벌어들이고 끌어들일 수 있는 그런 환경에 놓인다. 그래서 즉 이러나 저러나 재물복이 따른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그렇지만 여기도 괴강살이 놓여 있으니까 편재에 해당하는 부모님이 그런 건강이나 한방에 어떤 갈 수 있는 위험한 형태, 이것도 되는 거죠. 이렇게 봐도 되죠. 근데 이게 대운에서 이거를 작살내는 저기 진, 묘 이런 식으로 간다 그러면은 이게 힘을 못 쓰는 형태로 가니까 위험하다 되는 거고, 운이 저기 신유술로 이렇게 흘러가면은 이 지금 대운에서 경금이 건록 제왕으로 하니까 이 모습을 계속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거고, 기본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주면 돼요. 그 자리에 공망이면요, 공망이면은 이제 공망의 해석을 더 붙여주면 돼요. 건강적인 것도 어느 정도 해소가 되고 빵 터지는 것도 해소가 되기도 하고, 둘 다 좀 그 기능이 떨어지게 만드는 게 공망이니까, 예. 그 기능이 떨어져 있다, 이런 한 번씩 빵빵 금전적으로 터질 수 있는 그런 실속적인 능력이 터질 수 있는 그런 능력도 대폭 하락을 하고, 아파서 갈 수 있는 사고 부상수가 따를 수 있는 그것도 많이 줄어들고 이렇게 된 거죠. 공망이 붙으면. 그래서 만약에 이제 무진 이런 그 대운이나 세운이 들어오는데 이게 괴강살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를 재성으로 쓰는 갑일간이다. 그러면은 이때 돈을 조금 번다, 많이 번다, 엄청 많이 벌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뭐 이걸 대운에서 만난다. 그러면은 이때 한 10년 동안 남들이 뭐 똑같은 일을 할 때 뭐 한 1억 모은다. 그러면은 나는 10억 모은다. 이렇게 되는 거죠. 10억. 남들보다 아까 압력이 훨씬 위로 튈 수 있다고 했잖아요. 예. 근데 만약에 나도 저기 무진일주고 여기 계수가 하나밖에 없다. 그런데 대운이나 세운에서 무진이 들어왔다. 그러면은 이 그 같은 비견이 지금 재성을 넘보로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 이게 보통 비견이 아니라 괴강살에 놓여있는 그런 도둑놈이에요. 그러니까 엄청 무시무시한 도둑놈들이 지금 들어와가지고 내 돈, 내 재성을 지금 뺏으러 들어온 형태가 되잖아요. 이러면 남들보다 남들이 뭐 그 1억 까먹었다 이렇게 되는데 나는 10억 까먹었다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예. 기본 사이즈가 크다로 가는 거예요. 괴강 백호살이 있으면 등락폭이 남들보다 훨씬 크게 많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등락폭이 심하니까 이 스트레스 받고 육체적 노동도 심하고 막 이렇게 되다 보니까 건강적으로 빨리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운에서 왔을 때도 이제 작용을 하는 거죠. 운에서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그러니까 뭐 임진년이다 하면은 이 해당되어 있는 그 육친을 보면 돼요. 이게 어떻게 이게 괴강살이 놓이는지 이런 식으로 이제 겸해서 보는 거죠. 십성 나타나는 현상들이 사이즈가 크게 나타난다. 규모가 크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게 겁재로 들어오면 겁재 현상이 나타날 것이고, 인성이다 그러면은 그 공부를 벼락치기로다가 많이 할 수 있겠죠. 인성이 그게 한 번씩 팍 끌어올 수 있는 그 힘이 있는 거니까 지식을 팍 끌어오는 거죠. 끌어올 때. 아니면 뭐 그 부동산 형태로 간다든지. 그래서 뭐 공부를 한다 그래도 이런 식으로 있으면 남들은 설렁설렁 하는데 나는 죽기 살기로 한다 그렇게 되는 거죠. 이러면은 내가 고통이나 압력을 참아내고 버티면서 누르고 있다가 이걸 한 방에 팍 치고 올라갈 수 있는 힘이 되니까, 남들은 뭐 5시간 한다 하면 나는 한 그냥 10시간 한다 이런 식으로 이런 그런 인자를 뜻하죠. 자기의 어떤 목표나 방향성이 딱 정해지면은 그거를 향해 이제 한 번씩 이렇게 그런 또라이끼, 똘끼, 도끼를 품어낼 수 있는 압력이 있다, 힘이 있다, 깡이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항상 이 괴강살이, 일지가 괴강살이 놓이면 좀 유능인자, 프로 기질, 한 가지 분야의 전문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성격도 상당히 좀 어떻게 보면은 한 번씩 노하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좀 개팍해 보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 지지에 다 지금 술토가 있잖아요. 술토. 그래서 한 번씩 불독이 될 수 있는 인자, 개잖아요. 술토가. 그런 불독같이 한번 물어 뜯고 안 놓을 수 있는 그런 게 있는 거죠. 물어 뜯어버리고 안 놓는다, 문 걸 안 놓을 수 있는 그런 도끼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괴강살이 있으면 기본 이제 그런 정신력과 체력 이런 게 받쳐준다. 근데 이게 임진이나 경진, 무술은 좀 약하다. 생각보다 이 괴강살에 그게 조금 약한 형태로 가고, 임술, 경술, 무진 강하다로 가는 거예요. 이건 12운성까지 플러스를 해석을 하면 이건 왜 그런지 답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스프링으로 한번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높이 평 올라갈 수 있지만, 이게 떨어질 때는 또 높은 곳에 떨어지니까 이게 항상 그 압력 차이 때문에 높이 올라갈 수 있는 장점도 있지만 떨어질 때는 팍 떨어지니까 뭔가 이게 떨어지는 시기에 걸렸을 때는 몸이 작살나기가 쉬운 거죠. 그 압력으로 인해서. 그래서 이 괴강이나 백호살이나 건강인자에서는 사고, 수술, 부상, 이런 게 쉽게 따를 수 있는 그런 인자로 본다는 거죠. 이걸 대운에서나 세운에서나 사주에 있을 때. 그래서 괴강 현상이 나타날 때는 충살이 들어올 때나 합이 들어올 때 많이 나타난다. 또는 형이 들어올 때. 개운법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일단은 그 보험을 잘 들어놓는 게 좋겠죠. 보험을 잘 들어놓고 자기의 그런 에너지 이런 게 한 번씩 너무 과하게 정신과 육체를 힘을 밀어붙이고 쓰는 것 때문에 자기 정신도 상하기 쉽고 몸도 상하기 쉽고 마음도 상하기 쉬운 그런 환경에 놓일 수 있기 때문에 스스로 자기 자신을 컨트롤하고 조절하려고 하는 게 일단 첫 번째에 가져야 될 마음가짐이에요. 그래서 이 괴강살이라는 거는 아까 산적이라고 했잖아요. 산적. 그래서 이 산적이라는 애들은 항상 규모가 있고 세력이 있고 덩어리가 있는 애들이고, 얘네들이 그 마음 먹으면은 그 큰 일을 해낼 수가 있잖아요. 그런 애들이기 때문에 엄청 강한 애들이고 센 애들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괴강살이 있는 사람들이 이 산적 같은 그런 능력이 있는데, 이거를 잘 써먹으면은 이 산길을 가다가 이 딱 산적을 만났다 면은 이 괴강살을 잘 써먹는 사람들은 이 산적을 내 편으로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강력한 자기의 세력, 힘, 이걸 가지고 이런 인간관계나 환경 이런 걸 주도적으로 이끌어가고 풀어나가면서 어떤 성공 요소로 장점이 발생이 되고요.
근데 이거를 잘 못 써먹는 사람들은 이제 길 가다가 산적 만나가지고 일단은 산적 만난다고 봐봐요. 그럼 멧돼지 같은 산적들 보면은 일단 그 호흡이 가파지고 어떤 내 몸이 굳어버리겠죠. 그렇다 보니까 이 괴강살 있는 사람이 그런 마비성 질병이나 이런 바이러스 질병 이런 게 또 따르기가 쉬운 형태로 가죠. 그래서 이 괴강살을 잘못 발휘되면은 건강 이런 게 작살이 되고 내가 주눅이 들기도 쉽고 이런 형태도 좀 많이 있고 좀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엄청 많이 받기도 쉽고 그렇죠. 그래서 이 괴강살은 뻥튀기 같은 존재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게 한 번씩 강냉이 팝콘이 이렇게 팍 터지잖아요. 그런 형태로 이게 강력하게 에너지가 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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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곡차곡 쌓였다가 한 번씩 팍 뿜어내는 그 에너지가 있다. 근데 그게 충이나 합이 발생했을 때 현상은 나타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그 해당 육신 십성이 뭔지, 그래서 터지는 게 뭔지, 관성인지 재성인지 식상인지 인성인지 비겁인지 이거를 자꾸 봐주면서 십성 육신에다가 백호살을 집어넣는 거죠. 이런 특징은. 그러면 해석이 다 나오겠죠. 이렇게 해석하는 방법은 내가 앞에 얘기한 대로 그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뭐 임술 뭐 이런 식으로 있다. 그러면 여기는 시지는 말년이잖아요. 그러면은 그 말년에 이 압력이 쌓여 있다는 거는 노년에 힘을 쓰는 건 좋지가 않아요. 노년에 힘을 쓰면은 지금 그 관절이 약하고 뼈가 약해지는 시점이기 때문에 힘을 썼다가 이때 그런 건강 사고 이런 게 좀 따르기가 쉬워서 노년에 이런 괴강 백혼 있으신 분들은 조심. 이거는 유능인자로 가는 게 아니라 건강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예요. 시주에 있는 거는. 여기 월 1이 있을 때 유능하다 이렇게 보는 거고, 여기는 건강 조심해야 된다, 말년에 조심하세요 이렇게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자식이 그렇다는 거는 뭐 무토일간인데 자식이 저기 경술이다 이런 식으로, 자식이 산적 같은 애가 있다. 여성분들이 경금이 식신이잖아요. 이렇게 유능하고 파워풀하고 그런 형태의 자식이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고 이 식상이 말년에 힘이 세다는 건 내가 말년에 그렇게 이 식상짓을 강하게 한다. 그러면 내 손발을 쓰고 이 입을 털고 하는 행위를 강력하게 한다. 그러면 말년까지 내가 사회생활을 적극적으로 열심히 하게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내가 이 말년에도 건강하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게 또 괴강도 놓였네. 그러면은 그렇게 활동을 하면서 가끔 가다가 부상, 사고수도 따를 수 있겠다, 조심해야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괴강살도 뭐 이제 프로페셔널한 그런 전문성 이런 걸 뜻해요. 임술 옆에 병오, 임술 옆에 병오가 있어요. 지금 행복님? 이 재성이 뭐야, 제왕지에 있네. 말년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어떤 그 시가의 그 경제적인 조건, 아니면 배우자의 그런 능력, 아니면 내가 말년에 내 능력 어떤 형태로든지 이거를 채우면서 간다. 근데 일간이 지금 관대지에 놓여 있으니 충분히 이 재성의 이 세력을 내가 쟁취하고 끌고 갈 수 있는 힘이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아우, 여기 지금 행복님 아주 그 빵빵한 그 저금통을 갖고 계시네요. 월주에도 병오가 있다고? 와우. 이러면은 이제 일간이 약하지 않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이 재성을 능히 지금 다 끌고 갈 수 있는 분이 되죠. 이 정도면은 능력자신데, 지금 행복님. 그래서 그 행복하구나. 양쪽에 이렇게 제왕, 재성이 이렇게 받치고 있으니까 행복할 수밖에 없지. 친하게 지내요, 행복님. 저도 행복해지고 싶네요. <laughs> 정재월주 좋은가 보네. 예, 당연히 좋죠. 이거 뭐 공망도 안 맞아 있고 깨져 있지도 않잖아요. 뭐 깨져 있는 거 없잖아요. 여기 옷을 합되어 있고 깨져 있는 것도 없고. 여기 대운만 웃어주면 최고죠. 여기 대운만 많이 작살이 안 나 있으면. 그러니까 닉네임이 지금 행복한 이유가 있었어. <laughs> 지금 행복 역시 같이 행복해지는 기분이에요. 행복을 공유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셰시에 최고. <laughs> 감사합니다.